한라산 둘레길을 걸으려고요. 한라산을 중심으로 <laughs> 이렇게 주변에 둘레길이 조성되어 있는데 시작하려고 합니다. 가시죠. 마스크!
제주하면 빼놓을 수 없는 곳 한라산. 시끌벅적한 관광 명소가 아니라 숲길에서 고요하게 휴식을 취할 수 있는 한라산 둘레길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저희는 지금 한라산 둘레길을 걷고 있어요. 여기는 사려니 숲길이에요. 한라산 둘레길이 나눠져 있더라고요. 뭐 동백길, 사려니 숲길, 뭐 이렇게 여러 개가 있는데, 그 중에서 저희는 지금 이제 사려니 숲길, 그러니까 제주도에서 북동쪽에 있는 사려니 숲길부터 시작을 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시계 방향으로 돈 다음에 오늘은 돈내코 야영장에서 캠핑을 할 예정이고요. 그다음에 내일은 이제 반대편을 돌아가서 천하숲길 쪽으로 마칠 생각입니다. 오늘 날씨가 좋네요. 근데 지금 전국적으로 강풍이 엄청나게 불고 있다고 해요. 그래가지고 한라산 정상은 통제되었다고 합니다. 여기는 이제 숲이어가지고 바람이 많이 안 불어서 시원한 정도? 이렇게 살랑살랑 불고 있습니다.
원래는 사려니숲길 자체는 사려니 오름으로 가는 길이랑 그런 게 통제되어져 있어 행사 기간 때만 오픈되어 있는데 여기 월든 삼거리에서 나눠지는 길이 한라산 둘레길 목장길. <laughs> 그래가지고 그쪽으로 가면은 이제 다른 길로 연결이 돼서 이후에 다른 둘레길 쪽으로 넘어가는 건데 여기에 12시 이후에 통제라고 되어져 있어서 한라산 둘레길로 해서 민오름으로 갑니다.
사려니 숲길과 수악길을 연결하는 목장길을 따라 걷다 보니 마치 산티아고 순리길이 이런 풍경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한다.
안녕! <laughs> 안녕, 먹을 거 줄 게 없어. 엉덩이가 메인이에요. 이런 데는 나은이 오면 엄청
저희는 이제 사려니 숲길하고 목장길을 지나서 수악길로 들어왔습니다. 수악길에 보니까 이제 그런 시멘트 길이나 딱딱한 돌로 된 길이 아니라 산길, 흙길이 시작됐어요. 좀 기대가 되네요. 돈내코까지 16km가 남았습니다. 바람 분다.
시원하다. 새소리가 이게 틀어놓은 것 같아. 새소리가 또 안 들려. 자기 얘기하는 줄 아나.
바람소리와 새소리에 저절로 마음이 차분해지는 한라산 둘레길의 숲속. 금강산도 식후경이라 했으니 미리 챙겨온 김밥으로 점심을 먹는다.
한라산 둘레길 사려니 숲길과 수악길은 전체적으로 길이 완만하여 초보 하이커나 가족들끼리도 쉽게 하이킹하며 자연을 즐길 수 있다. 몸을 편안하게 릴렉스하고 마음까지 휴식할 수 있는 곳이라고나 할까? 그렇게 계속 수악길을 걷던 중 먼저 가던 양군의 모습이 심상치 않아 보인다.
강풍주의보 때문에 못 들어간대요. 그래서 저희는 돈내코까지 한 9km 남았는데 차도 따라가야 될 것 같은데.
차도 따라가면 6km. 근데 차가 엄청 쌩쌩달려.
어쩔 수 없지. 천천히 가야지.
안녕.
지금 돈내코 가는 길이 막혀가지고 차도로 내려가고 있는데 이것도 꽤 위험해 보이기는 해요.
수악길에서 이제 마지막 돈내코 쪽으로 넘어가는 한 9km를 남겨두고 거기서 통제가 되어 있는 거예요. 저기가 지금 강풍주의보 때문에 통제가 되었대요. 그래가지고 거기 계신 분이 이게 돌풍 때문에 나무 같은 게 쓰러질 수도 있고 위험할 수도 있어서 지금 갈 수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차도로 돌아가고 있는데, 근데 진짜 날씨가 너무 좋거든요. 근데 돌풍주의보래요. <laughs> 조금은 황당한 일인 것 같습니다. 아쉽네요. 마지막 그 구간 진짜 별로 안 남았는데, 그래도 내일은 다시 날씨가 좋다고 하니까 돈내코 야영장에서 하루를 보내고 내일 새벽같이 출발을 다시 할 예정입니다. 진짜 날씨 좋지 않아요? 이렇게 쨍쨍하고 바람 한 점 없는데 돌풍주의보라서 <laughs> 트레일을 막아놨어요. 드디어 돈내코 야영장에 도착했습니다. 마지막에 통제가 돼가지고 어쩔 수 없이 돌아오긴 했지만 그래도 잘 왔습니다. 좋은 자리를 한번 찾아볼까요?
돈내코 야영장에 텐트를 설치한 후
아, 엄청 시원해.
맥주가 너무 먹고 싶었어.
와, 딱 오자마자 딱 먹었어야 돼. 까꿍. 저녁을 먹으려고요. 한라산 둘레길에서의 저녁은 저희도 맨날 라면 먹겠지 생각하시겠지만 고추장 비빔밥, 곤드레 비빔밥. 양군이 엄청 기대하고 있는 것이 있으니 바로 할라피뇨 소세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한라산 둘레길 다음 이야기가 계속됩니다. 길 위에서 만나요. See you on the trail.